Wanptek WPS3010H 프로그래밍 가능 DC 전원 공급 장치는 실험실 및 유지보수 작업에 적합한 30V 10A 출력의 안정적인 전압과 전류 조절 기능을 제공합니다. 디지털 코딩 조절과 온도 제어팬이 탑재되어 정밀한 전원 공급이 가능하며 단락 경보 기능으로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사용자가 쉽게 프로그래밍할 수 있어 다양한 실험 환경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합리적인 가격에 성능이 뛰어나고 포장 상태도 양호해 만족도가 높으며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전원 공급 장치를 찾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이 남성용 전기 로타리 면도기는 강력한 성능과 편리한 기능을 갖추어 바쁜 아침에도 깔끔하고 부드러운 면도를 도와줍니다. Floating head와 트리머 노즐이 3에서 4개 구성되어 얼굴 윤곽에 맞춰 자유롭게 움직여 정밀하게 다듬을 수 있으며 자동 전원 선택과 고속 충전 기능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2시간 충전으로 최대 85분 연속 사용 가능하며 완전 세척 모드를 지원해 위생관리도 간편합니다. 부드러운 사용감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매일 사용하는 남성용 면도기로 적합하며 선물용으로도 좋은 제품입니다. 3600W 강력한 무선 브러시리스 왕복 톱으로 마키타 18V 배터리와 호환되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최대 12000 SPM의 고속 무부하 속도로 빠르고 정확한 목재 절단이 가능하며 가정용 DIY 작업에 최적화된 경량 디자인 2.7kg으로 휴대와 작업이 용이합니다. 두 개의 배터리로 안정적인 전원 공급이 가능하며 내구성 높은 브러시리스 모터로 오랜 시간 효율적인 작업을 지원합니다. 다양한 목재 절단에 적합하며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인체공학적 설계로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는 제품입니다.